만나서 반갑습니다. 한고자리 요가의 시연 강사입니다. 오늘의 flying 동작은 가오리 자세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Monkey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두 손으로 허벅지 앞에 있는 해먹을 잡고 올라와 다빈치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서혜부 안쪽까지 해먹을 끼워주고 다리를 벌려주면서 two monkey, 해먹을 잡고 올라와 two 다빈치, 서혜부 안쪽까지 해먹을 끼워주면서 three monkey까지 올라옵니다. 오른다리를 해먹 안에 넣어서 오른다리 오금에 해먹을 걸어줍니다. 두 손으로 왼 해먹을 잡아주고 왼다리에 걸려있는 해먹을 다 풀어줍니다. 왼 어깨를 해먹 사이 뒤에서 앞으로 보내 왼쪽 승모근에 해먹을 걸어줍니다. 두 손으로 왼발을 잡아주면서 샹들리에 자세를 만들어 봅니다. 두 손으로 왼 해먹을 잡아주고 왼다리를 크게 회전시켜 monkey 자세를 하듯이 해먹 밖에서 안으로 걸어줍니다. 해먹에 여유가 있다면 발을 해먹에 걸고 다리를 길게 펴주셔도 좋습니다. 두 손으로 왼 해먹을 잡아주고 왼다리를 해먹에서 풀어냅니다. 머리와 오른 어깨를 해먹 사이 뒤에서 앞으로 빼내어 줍니다. 양손으로 해먹의 끝자락을 찾아 활짝 펼쳐줍니다. 그러면 가오리 자세가 완성됩니다. 풀어낼 때에는 두 손으로 왼 해먹을 잡고 올라옵니다. 왼손으로 해먹을 높게 잡아주고 오른팔은 해먹 사이 앞에서 뒤로 보내줍니다. 오른손으로 왼 해먹을 잡아주고 머리와 왼팔도 해먹 사이 앞에서 뒤로 들어갑니다. 해먹이 등 뒤에 오도록 만들어주고 왼다리를 크게 회전시켜 monkey 자세를 하듯 해먹에 다리를 걸어줍니다. 오른손으로 오른 해먹을 잡아주고 오른다리에 걸린 해먹을 두 번 풀어내면서 내려옵니다. Monkey 자세에서 마무리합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쓰리몽키가 무섭다면 천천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리를 해먹에 걸 때 최대한 깊숙이 걸어주셔야 몸이 내려오는 것을 막으실 수 있습니다. 이것만 잘 기억해 주신다면 가오리 자세는 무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항상 안전하게 플라잉 요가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